오늘 우리는 삶의 여러 겹의 지혜가 담긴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며 우리 마음속 깊은 곳에 자리한 다양한 감정들을 조용히 어루만져 보고자 합니다. 살면서 우리는 셀 수 없이 많은 관계의 실타래를 엮어나가고 그 속에서 기쁨의 환호성, 슬픔의 눈물, 기대의 설렘, 그리고 실망의 씁쓸함을 끝없이 반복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타인의 예측 불가능한 행동에 깊은 상처를 받기도 하고, 때로는 스스로의 마음조차 다잡지 못해 무거운 좌절감에 빠져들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이 이야기는 바로 그러한 우리의 복잡하고 미묘한 감정들을 있는 그대로 정직하게 마주하고 그 안에서 아주 작지만 소중한 위로와 더불어 의미 있는 성장을 발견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따뜻하고 포근한 여정이 될 것입니다. 이 여정을 통해 우리는 자기 자신과 타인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삶의 굴곡진 길 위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내면의 평화를 찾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가장 빈번하게 그리고 강렬하게 느끼는 감정들 중 하나는 바로 서운함과 실망감일 것입니다. 한번 솔직하게 질문해 볼까요? 왜 우리는 유독 좋았던 수많은 기억들보다 단 한 번의 서운했던 기억을 이토록 생생하고 질기게 붙잡고 놓지 못하는 것일까요? 누군가로부터 10가지, 20가지의 좋은 것들을 선물받고 오직 단 한 가지의 서운한 일을 겪었을 때 우리의 마음은 마치 그 서운함이라는 작은 조각 하나가 전부인 양 격렬하게 고통스러워하고 아파합니다. 이러한 현상은 인간의 본성이 받은 수많은 것들보다는 오히려 받지 못했거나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들을 훨씬 더 오랫동안 그리고 더욱 선명하게 기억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것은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은 어떤 결핍감이나 늘 만족을 추구하려는 인간 본연의 불안감에서 비롯된 심리적 메커니즘일지도 모릅니다.
우리는 충분히 충족되지 못한 부분에 대해 유독 더 강하게 집착하고 채워지지 않은 공허함에 대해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진정으로 주목해야 할 중요한 점은 그러한 부정적인 감정들이 우리를 완전히 지배하도록 내버려 두기보다는 그 감정의 근원과 뿌리를 깊이 이해하고 더 나아가 사랑과 배려라는 소중한 가치를 다시금 마음속에 되새기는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이미 받은 것에 대해 진심으로 감사하고 받지 못한 것에 대한 미련과 아쉬움에 연연하기보다는 지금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소중한 것들에 집중하고 감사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을 더욱 평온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가장 현명하고 고귀한 길이 아닐까요? 이처럼 긍정적인 사고방식으로 전환하는 것은 비단 개인의 행복뿐만 아니라 타인과의 관계를 더욱 긍정적이고 건설적으로 발전시키는 데에도 지대한 영향을 미칩니다. 결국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은 과거의 서운함에 갇혀 현재의 행복을 놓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감사함으로 미래를 밝게 채워나가는 용기 있는 태도일 것입니다. 시간은 유수와 같이 흐르고 그 흐름 속에서 우리의 관계는 때로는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기도 하며 때로는 알 수 없는 이유로 점점 무뎌지고 멀어지기도 합니다. 관계의 초창기에는 상대방의 작은 배려 하나에도 진심으로 감격하고 깊이 고마워했던 마음이 시간이 흐르면서 점차 익숙함이라는 옷을 입고 당연한 것으로 느껴지는 경우가 비일비재합니다. 우리는 흔히 사람은 고마움보다 익숙함에 더 빨리 무뎌진다고 말합니다. 이 말은 참으로 많은 것을 시사합니다. 우리는 익숙함이라는 달콤하면서도 위험한 이름 아래 우리 곁에 있는 수많은 소중한 것들의 가치를 너무나 쉽게 잊고 살아갑니다. 마치 항상 우리 곁을 지켜주는 가족의 존재, 매일 아침 변함없이 떠오르는 찬란한 태양, 그리고 당연하게 숨쉬는 맑은 공기처럼 우리는 너무나 중요하고 소중한 것들을 너무나 아무렇지 않게 지나치고 소홀히 대하곤 합니다.
익숙함은 우리에게 편안하고 안정적인 느낌을 선사하지만 동시에 소중한 가치를 망각하게 만드는 교묘한 함정이 될 수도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항상 함께하는 소중한 사람들의 얼굴을 떠올려 보고 매일매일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누리고 있는 작은 행복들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익숙함이라는 편안함 속에서도 늘 새로운 가치와 의미를 발견하고 반복되는 일상 속에서 숨겨진 작은 기쁨과 행복을 찾아내는 것. 그것이야말로 우리의 삶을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진정한 지혜이자 삶의 예술일 것입니다. 익숙함이 가져다주는 안락함 속에서도 늘 깨어있는 의식으로 주변을 살피고 소중한 것들의 가치를 잊지 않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행복으로 가는 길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삶을 살아가다 보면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행동이나 그들이 처한 상황을 너무나 쉽게 오해하거나 성급하게 판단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은 왜 저런 방식으로 행동하는 걸까? 나라면 절대 저렇게 무책임하게 행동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식의 생각들을 한 번쯤은 해본 적이 분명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우리는 결코 타인의 복잡한 모든 상황과 그들의 내면 깊숙한 마음을 완벽하게 그리고 온전히 이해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은 본래 자기 자신의 입장이 되어봐야 비로소 타인을 진정으로 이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른 사람의 신발을 직접 신어보기 전까지는 그 사람이 걷는 길의 험난함과 발걸음의 무게를 결코 온전히 알 수 없다는 서양 속담처럼 우리는 어떤 경험을 직접 해보지 않고서는 그 경험이 주는 무게감과 고통, 그리고 그 속에 담긴 의미를 온전히 헤아리기 어렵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에 서서 세상을 바라보는 것, 즉 역지사지의 자세를 취하는 것은 말처럼 그렇게 쉽고 간단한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끊임없는 자기 성찰과 타인에 대한 깊은 공감 능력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로의 입장을 진심으로 헤아리려는 노력을 단 한순간도 멈춰서는 안 됩니다.
한 번 더 상대방의 마음을 깊이 헤아려 보고 한 발짝 물러서서 상황을 좀 더 객관적이고 넓은 시야로 바라보려는 진정한 노력이야말로 불필요한 오해를 줄이고 첨예한 갈등을 현명하게 해결하며 궁극적으로는 진정한 공감과 깊이 있는 이해를 이끌어내는 가장 중요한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과 그에 대한 진심 어린 존중은 언제나 우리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아름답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은 결국 우리 자신을 더욱 포용력 있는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관계 속에서 우리는 때로 의도하지 않게 혹은 순간적인 감정에 휩싸여 의도적으로 서로에게 깊은 상처를 주고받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상처를 주고 난 후에 우리의 태도와 반응은 참으로 다양하고 복잡합니다. 어떤 사람은 자신의 경솔했던 행동을 진심으로 후회하며 깊이 반성하지만 또 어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거나 심지어 남 탓으로 돌리기도 합니다. 우리는 여기서 사람은 상처를 주는 데는 서툴지 않지만 상처를 책임지는 데는 서툴다는 냉정한 현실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쩌면 이것이 우리 인간의 연약하고 이기적인 본성 중 하나일지도 모릅니다. 상처를 주는 것은 순간적인 감정이나 무의식적인 실수에 휩싸여 너무나 쉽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그 상처받은 마음을 치유하고 그에 대한 온전한 책임을 지는 것은 엄청난 용기와 진심, 그리고 인내심을 요구하는 지난한 노력의 과정입니다. 하지만 진정으로 건강하고 성숙한 관계는 바로 이 책임감이라는 단단한 토대 위에서 시작되고 성장합니다. 자신의 말과 행동이 타인에게 어떤 식으로든 영향을 미쳤는지 깊이 성찰하고 그에 대한 진심 어린 책임을 다하려는 자세야말로 관계를 더욱 단단하고 신뢰할 수 있게 만들며 동시에 우리 자신을 더욱 성숙하고 지혜로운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매우 중요한 과정입니다.
우리가 의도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준 상처를 회피하기보다는 용기를 내어 정면으로 마주하고 진심으로 책임지려 할 때 비로소 우리는 진정한 관계의 회복과 깊이 있는 성장, 그리고 용서와 화해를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상처를 외면하지 않고 책임지는 그 순간, 우리의 관계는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우리 자신은 더욱 단단한 내면을 갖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보통 누군가에게 잘해줄 때 그 사람이 나를 어떻게 대하는지에 온 신경을 집중하고 많은 것을 기대하게 됩니다. 하지만 진정한 관계의 본질과 깊이는 오히려 예기치 않은 어려운 순간이나 갈등의 상황에서 훨씬 더 명확하게 드러나기도 합니다. 인간의 본성은 잘해줄 때보다 멀어질 때 진짜 드러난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관계의 깊은 통찰을 담고 있습니다. 서로에게 잘해줄 때는 누구나 좋은 모습만을 보여주려 노력하고 그로 인해 관계가 실제보다 훨씬 더 돈독하고 깊다고 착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관계가 소원해지거나 이해관계가 첨예하게 충돌하거나 삶의 어려움과 역경에 직면했을 때 비로소 그 사람의 가면 뒤에 숨겨진 진짜 모습과 그들의 내면에 담긴 진심이 적나라하게 드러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우리는 때로 큰 실망감에 빠지기도 하지만 동시에 진정으로 우리 곁을 지켜줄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을 구별하는 귀중한 경험을 하기도 합니다. 관계의 시련과 어려움은 우리에게 그 사람의 진정한 가치와 본질을 보여주는 투명한 거울과도 같습니다. 관계가 멀어지는 과정에서 상대방이 보이는 솔직한 행동과 반응을 통해 우리는 그 사람의 본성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앞으로 이 관계를 어떻게 이어나갈지에 대한 매우 중요한 결정을 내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혹 관계의 어려움이나 갈등에 직면하게 되더라도 너무 쉽게 좌절하거나 불필요하게 실망하기보다는 이 순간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을 보고 관계의 진정한 의미를 깨달을 수 있는 소중한 기회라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러한 관점의 전환은 우리를 더욱 현명하고 강인하게 만들 것입니다. 이 세상은 실로 다양한 배경과 가치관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살아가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나의 생각과 타인의 생각이 다를 수 있다는 지극히 당연한 사실을 겸허하게 인정하는 것이야말로 건강한 관계를 위한 필수적인 전제 조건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당신을 이해하지 않는다. 자기 기준으로만 판단할 뿐이다. 우리가 일상에서 겪는 수많은 갈등과 오해의 상당 부분은 바로 나라는 주체의 좁은 기준으로 타인을 이해하고 판단하려고 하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경험, 자신의 지식, 자신의 감정을 바탕으로 상대방을 쉽게 재단하고 평가하려 듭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각기 다른 배경과 환경 속에서 성장했고, 그로 인해 각자의 고유하고 독특한 시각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나를 완벽하게 100% 이해해주지 못한다고 해서 불필요하게 서운해하거나 화를 내기보다는 그들은 그들만의 시선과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고 있을 뿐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의 관점을 존중하고 그들의 의견에 진심으로 귀 기울이며 경청하고 서로의 다름과 차이를 기꺼이 인정하는 포용적인 자세가 바로 조화롭고 평화로운 관계를 위한 가장 중요한 첫걸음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를 완벽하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적극적인 노력과 그들의 다름을 존중하는 마음은 언제나 우리의 관계를 더욱 풍요롭고 의미 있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이러한 노력은 단지 타인에게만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더욱 넓고 깊게 만들며 세상과의 소통 방식을 더욱 원활하게 해줄 것입니다. 진정한 이해는 완벽한 일치가 아니라 다름을 인정하는 데서 시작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때로는 우리는 눈앞에 명확하게 펼쳐진 진실보다는 자신의 마음이 믿고 싶어하는 이야기를 선택하려는 강력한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객관적인 사실과 증거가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기존 신념이나 간절한 바람에 더 잘 들어맞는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거나 심지어 진실을 왜곡하려 드는 경우가 있죠. 인간은 사실보다 자기가 믿고 싶은 이야기를 선택한다. 이 말은 인간의 깊은 심리적 특성인 인지 부조화 현상과도 매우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자신이 오랫동안 믿어왔던 신념이나 가치관과 상충되는 새로운 정보나 진실이 들어왔을 때 우리는 내면적으로 심한 불편함과 혼란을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그 불편하고 불쾌한 감정을 해소하기 위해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진실을 외면하거나 심지어는 자신에게 유리한 방향으로 사실을 왜곡하고 합리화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외면하고 왜곡하려 해도 진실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오히려 진실을 외면함으로써 우리는 현실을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고 결국 더 큰 문제에 직면하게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정직하게 직시하고 겸허히 받아들일 때 우리는 비로소 더 현명하고 통찰력 있는 판단을 내릴 수 있으며 결과적으로는 더 나은 선택과 방향을 찾아낼 수 있습니다. 물론 불편한 진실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은 고통스럽고 용기가 필요한 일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통을 기꺼이 감내하고 진실을 정면으로 마주할 때 비로소 우리는 한 단계 더 성장하고 내면적으로 더욱 단단하고 견고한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이 믿고 싶은 것만을 무작정 쫓기보다는 다양한 관점에서 진실을 탐구하고 때로는 불편한 진실이라 할지라도 이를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려는 용기와 지혜가 필요한 순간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우리를 더욱 성숙한 존재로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이와 유사하게 우리는 때로는 너무나 분명한 진심을 이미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손해를 가져다 줄 때 그 진심을 의도적으로 외면하는 경향을 보이기도 합니다. 사람은 진심을 알아도 자기에게 불리하면 외면한다.
우리 인간은 모두 자신에게 이롭거나 유리한 것을 추구하고 반대로 자신에게 불리하거나 손해를 가져다 주는 것은 본능적으로 피하려는 강력한 경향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군가의 진심 어린 마음이나 솔직한 의견이 나에게 불편하거나 어떤 형태로든 손해를 가져다 줄 것이라고 판단될 때 우리는 그 진심을 모른 척하거나 심지어는 그 진심 자체를 부정하려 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진심은 결코 영원히 숨겨지지 않습니다. 언젠가는 반드시 그 본연의 모습으로 드러나기 마련입니다. 그리고 그 진심을 의도적으로 외면함으로써 우리는 당장은 편할지 모르지만 장기적으로는 더 큰 오해와 해소하기 어려운 갈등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진심을 알면서도 눈을 감고 외면하는 순간 우리는 스스로에게도 솔직하지 못하고 타인에게도 깊은 상처와 배신감을 안겨주게 됩니다. 비록 그 진심이 당장 나에게 불편하거나 불리하게 느껴질지라도 용기를 내어 그 진심을 정직하게 마주하고 진솔하게 소통하려는 노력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불편한 진실이나 진심을 외면하지 않고 인정하고 받아들일 때 비로소 우리는 타인과 진정한 신뢰관계를 형성하고 우리 자신 또한 더욱 투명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잠시의 불편함이나 손실을 피하기 위해 중요한 진심을 외면하기보다는 장기적인 관계의 발전과 우리 자신의 진정한 성장을 위해 진실을 마주하는 용기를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러한 용기 있는 태도가 결국 우리를 더 나은 길로 이끌어줄 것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들을 깊이 있게 통찰하고 곱씹어 볼 때 우리는 인간의 본성이 단순히 선과 악이라는 이분법적인 잣대로만 명확하게 나눌 수만은 없다는 것을 새삼 깨닫게 됩니다. 인간의 본성은 선과 악이 아니라 유리함과 불리함 사이에 있다. 우리는 때로는 순수한 이타적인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숭고한 행동을 하고 또 때로는 지극히 이기적인 계산에 기반한 행동을 하기도 합니다.
이 모든 복잡다단한 행동의 기저에는 나에게 이로운가 아니면 해로운가라는 지극히 계산적이고 실용적인 판단이 무의식적이든 의식적이든 깊이 깔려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이것이 인간 본연의 지극히 자연스러운 모습이라고 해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행동을 무조건적으로 정당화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스스로의 이러한 본성적인 경향성을 정직하게 이해하고 겸허히 인정할 때 우리는 자기 자신을 더욱 효과적으로 통제하고 더 현명하고 윤리적인 선택을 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할 수 있게 됩니다. 나의 행동이 오직 나에게만 유리한지 아니면 더 나아가 타인에게도 긍정적인 이로움을 줄 수 있는지 깊이 성찰하며 단순히 자신만의 이익을 넘어서 이타적인 선택을 통해 더 나은 관계와 더 조화로운 사회를 만들어 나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리의 본성 안에 내재된 유리함과 불리함이라는 양면적인 특성을 깊이 이해하고 그 안에서 윤리적이고 도덕적인 균형점을 찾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지혜이자 성숙한 인간의 태도가 아닐까요? 이러한 균형 감각을 통해 우리는 보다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결국 우리는 지금까지 나눈 이러한 인간 본연의 복합적인 모습들을 깊이 이해하면서 우리 삶에 매우 중요한 한 가지 진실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사람에게 실망하는 게 아니라 기대를 했던 자신에게 아픈 것이다라는 통찰입니다. 우리는 알게 모르게 타인에게 너무나 많은 기대와 바람을 걸고 그 기대가 충족되지 않았을 때 필연적으로 실망이라는 쓰라린 감정을 느끼게 됩니다. 하지만 애초에 타인이라는 존재는 나의 개인적인 기대와 바람에 맞춰 기계적으로 움직이는 꼭두각시가 아닙니다. 그들 또한 각자의 고유한 삶과 가치관을 가진 독립적이고 온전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타인에게 실망했다고 말할 때 사실은 그 사람에게 나만의 주관적인 기준과 과도한 기대를 투영하고 부여했던 스스로의 마음에 상처받고 아파하는 것에 불과합니다. 이 냉철한 진실을 우리가 진정으로 깨닫는다면 우리는 타인에게 불필요하거나 과도한 기대를 줄이고 그들을 그들의 모습 그대로, 있는 그대로 존중하며 받아들이는 연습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타인을 향한 기대라는 무거운 끈을 조금 더 느슨하게 풀고 그 에너지를 대신 스스로의 내면을 깊이 돌아보고 자신을 더욱 진심으로 사랑하고 아끼는 데 집중해 보세요. 이 세상의 모든 인간은 완벽하지 않으며 저마다의 결함과 부족함을 안고 살아가는 존재임을 겸허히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포용하며 사랑하려는 끊임없는 노력을 지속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내면의 평온과 깊이 있는 만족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삶에 아주 작지만 따뜻한 위로와 앞으로의 삶의 여정을 밝혀줄 한 줄기 지혜로운 빛으로 다가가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